Hi everybody, welcome to Peter Science Academy. 오늘은 지난번에 녹화한 건데요. 좀 설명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atomic radius, 그러니까 원자의 반지름이라고 그러는데 결국은 각 원자가 얼마큼 크냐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이제 그룹 1, 그룹 2, 그룹 3, 4, 5, 6, 7, 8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오늘 second period에 리튬하고 베릴리움하고 그 다음에 period 2에 염소하고 아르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리튬은 <clears throat> 3번이니까 여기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바깥에 전자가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베릴리움은 마찬가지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두 개 있고 그래서 이제 쭉 나가서 이제 염소, chlorine은 염소는 마찬가지로 두 개 있고 바깥에 이렇게 일곱 개 있어요. 그 여러분 주기율표 보면 여기 1, 2, 3, 4, 5, 6, 7, 8 이라고 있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맨 바깥에 있는 원자가 일곱 개라는 뜻이에요. 어떤 책에는 그냥 7이라고 쓰고 어떤 책에는 A7, A7 아니면은 7A라고 써 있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바깥의 전자가 일곱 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르곤은 이제 불활성 기체니까 맨 바깥에가 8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게 이게 이제 우리가 그리는 원자의 모형인데 사실은 크기는 이렇지 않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보면 크기가 원자의 이 radius가 radius니까 즉 이 반경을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몸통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크기가 다 똑같을 것 같은데 똑같지 않다 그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쿨럼의 그 법칙에 보면은 잡아당기는 힘은 상수 K에다가 Q1, Q2, 그러니까 이 쿨럼의 플러스 전기, 여기는 마이너스 전기죠. 여기는 원자핵은 플러스고 전자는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거리의 제곱에 거리 제곱에 따라서 반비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 플러스 마이너스가 서로 attract한다, 잡아당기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상 그림 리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리지만은 그 다음에 베릴륨도 이렇게 그리지만 그 잡아당기는 거는 왜냐하면 여기서 지금 여기 핵이 있고 플러스 핵이 있고 마이너스 핵이니까 이렇게 힘이 여기서 이게 이제 이렇게 잡아당기겠죠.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잡아당기겠죠. 잡아당기겠죠. 요건 이제 화살표가. 그러니까는 여기 약간 좀 줄어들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는 보면은 이쪽에서도 잡아당기고 이쪽에서 잡아당기고, 즉 다시 말해서 이쪽 힘하고 이쪽 힘하고 잡아당기니까 이건 이거 베릴리움은 리튬보다 더 많이 이렇게 shrink, 이렇게 더 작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중간은 점점점 작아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극단적인 예를 들면 이제 chlorine, 염소인데 여긴 전자가 지금 여기 전자 있고 여기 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안쪽으로 막 잡아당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 radius는 이 반지름은 굉장히 작게 돼요. 물론 알곤은 더 작게 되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period 2에서 보면은 이 원자의 반지름 처음에 크지만은 이쪽으로 쭉 갈수록 이렇게 right 쪽으로 갈수록 점점 반경이 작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자 반지름은 작아진다. 그러니까 세 가로로 갔을 때는 작아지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룹을 한번 볼게요. 이 그룹, 즉 이 그룹은 뭐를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지금 여기 리튬인데 이 아래로 쭉 내려가면은 어떻게 되냐면 세슘까지는 세슘 55예요. 맨 아래에. 그러니까 그룹 1의 맨 마지막에 들어가 있어요. 55. 근데 이 세슘 넘버가 55니까 전자가 15개, 55개 있으니까 잡아당기는 힘이 굉장히 많겠죠. 안쪽으로. 그래서 요거의 크기는 사실은 이 크기는 이거보다 리튬보다는 크지만은 이 우리가 그린 그 자체보다는 작다 그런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in general 우리가 이제 통괄적으로 얘기를 할 적에 어떻게 되냐면은 let me close up a little bit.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주기율표에 보면은 여기가 그룹 1, 그룹 2, 그룹 4, 그룹 5, 그룹 7, 7, 8 이렇게 되고 이쪽으로 가는 건 period 1, period 2, period 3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left에서 right으로 갈 적에 radius는 반지름은 점점 작아진다는 거예요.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그 다음 물론 저 그룹 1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이렇게 내려가면 전자수가 많아지니까 몸통이 점점 뚱뚱해진다 그런 얘기예요.
몸통이 뚱뚱해지고 전자수도 전자하고 양자가 다 잡아당기는 힘이 있으니까 실제 아주 뚱뚱하지만은 조금 준다 그런 얘기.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가서 R은 증가한다 그런 뜻입니다. Attraction 때문에. No, 증가. 물론 실제 크기는 증가를 하지만은 그 attraction에 의해 가지고 아주 많이 증가하진 않고 조금 실제보다 더 조금 증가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커진다는 것입니다. 원자의 크기가. 오늘은 그거 지난번에 게 너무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세시움 같은 경우는 실제는 이만한, 우리가 그린 것좀 이만하지만은 이 잡아당기는 힘 때문에 사실 이거보다 조금 좀 작게 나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that's it.